김포, 경기도 내 가장 오래된 지명. 비옥한 한강 하류, 하늘이 선택한 땅. 고대 삼국의 각축장이며 대외 항로의 요충지였던 김포는 교역선들이 포구마다 넘쳐나는 풍요롭고 활기찬 고장이었다. 757년 통일신라 경덕왕 16년 김포현으로 개칭. 이후 1914년 전국 행정구역 개편으로 김포, 통진, 양천군이 김포군으로 통합되었다. 격동의 20세기. 김포시는 분단된 한반도의 중심지라는 지역적 특수성을 극복해왔다. 그리고 1998년 인구 12만 명의 도농복합도시로 승격. 이후 김포시는 비약적인 성장을 하게 된다. 한강 신도시 개발과 김포 지하철, 산업단지 육성 등 수도권 명품 도시로 급부상. 김포 한강 신도시의 입주가 본격화된 2011년 이후 연평균 인구 증가율 7%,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눈부신 성장 기록. 그리고 2022년 수도권 서북부 최대 성장 도시, 자족 기능을 갖춘 인구 50만의 대도시로의 대전환. 시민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도시, 삶의 균형을 이루는 조화로운 도시, 삶의 열정과 자부심이 넘치는 도시, 삶의 즐거움을 누리는 도시로 성장. 시승격 24년, 김포정명 1265년. 한강을 바탕으로 자연과 사람, 그리고 산업이 함께 성장하는 50만 대도시 김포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다. 인구 50만 4,371명. 2000년 약 15만 인구에서 현재 50만 명을 넘어선 대도시. 2022년은 김포시의 가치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중요한 변곡점으로 서울의 변방도시가 아닌 한강 신도시와 4차 산업을 중심으로 하는 첨단 스마트 혁신도시, 더 넉넉한 도로와 교통, 더 쾌적한 도시와 환경, 더 촘촘한 문화와 복지로 살기 좋은 도시 김포. 뿌리산업, 첨단산업과 함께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평화관광도시 김포로의 새로운 도약. 2035년 계획인구 73만 8천 명. 시민이 행복한 도시 김포를 위한 본격적인 항해. 가능성의 도시에서 시민 행복의 도시로 거침없이 나아가겠습니다. 50만 대도시 김포.